이 대림절기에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분은 어떤 분이셨는가? 그분의 삶의 가장 중심 코드가 무엇인가? 이걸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에요. 죽을 우리 인생을 살리셔서 영원히 살 수 있도록 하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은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을 대강절, 강림절이라고도 하는데요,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성탄을 앞두고 4주 전부터 대림절이 시작되는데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저는 이 대림절기에 특별히 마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가지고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구약 창세기에 보면은 4장부터 족보 이야기가 나와요. 그리고 신약 마태복음에서는 1장부터 족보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경 처음부터 족보 이야기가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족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예수님의 족보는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족보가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이 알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님은 모든 이의 구세주라고 하는 사실을 족보가 보여줍니다. 오늘 1장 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의 시조이기도 하지만 온 인류의 구원의 보편성을 알려주는 상징적인 인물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나라가 구원에 이를 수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 사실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다른 게 복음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누구나 구원함에 이른다. 이게 good news예요. 또한 구원받은 여러분을 통하여 다른 사람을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찬양이 있어요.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누구나 예수 믿으면 이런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족보에 여인이 5명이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 5명 중에 마리아를 제외하고는 4명 모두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 그리고 이방인과 관련된 여인입니다. 족보에 이방 여인의 이름이 등장하는 이유는 예수님이 유대인만의 메시아가 아니라 이방인의 메시아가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남자만의 메시아가 아니라 여인들의 메시아도 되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말은 시아버지 유다를 통해서 아들을 낳았어요. 라합은 창녀 기생이죠. 룻은 남편을 잃은 과부였다가 이스라엘로 온 모압 여인 아닙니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는 다윗과 간음하는 죄를 지어서 다윗의 아내가 되지 않습니까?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할 만한 그런 인생을 살아왔던 여인들의 이야기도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주님은 세상에서 소외된 인물을 통해서, 때로는 부끄러운 인생을 살았던 인물을 통해서라도 그들이 변화되고 예수 믿으면 구원의 역사를 함께 써 내려가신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로 다윗의 자손이라고 했죠. 이것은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요 만왕의 왕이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섭리하실 뿐만 아니라 온 인류의 통치자이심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여러분의 통치자이기도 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신다는 거예요. 세 번째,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원래 의미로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구약시대 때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세 부류의 사람이에요. 왕과 제사장과 그리고 선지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다스리시고 온 인류의 통치자이신 왕이세요. 또한 예수님은 제사장이십니다. 제사장의 역할은 중보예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가로막혔던 담을 허물고 연결하는 역할이 제사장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친히 말씀이 되셔서 이 땅에 말씀을 주셨고, 그리고 우리를 살리는 말씀이 되셨어요. 아브라함에 의해 이스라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다윗에 의해 이스라엘의 왕국이 시작되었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구원의 새 시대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인류의 역사를 계속 이어가고 계십니다. 성탄을 앞두고 이 대림절기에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분은 어떤 분이셨는가? 그분의 삶의 가장 중심 코드가 무엇인가? 이걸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에요. 죽을 우리 인생을 살리셔서 영원히 살 수 있도록 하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한 그분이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구원의 통로예요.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생명이 살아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